고성군 100년의 기틀이 될 항공산업의 핵심 기반시설 구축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23일 오후 고성읍 교사리 891번지 일원에서는 김경수 도지사와 백두현 군수, 국회의원, 안현호 카이 사장과 도의원과 군의원을 비롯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정면 네, 이외에도 정말 많은 내외 귀빈 여러분들께서 참석하셨겠지만
저희들과 협약식을 했던 김종훈 카이전 사장님,
지역 주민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당 일반산업단지 착공식을 열었습니다. 13제곱미터의 땅에 10월부터 2022년 6월까지 사업비 255억 원을 들이는 이당 일반산업단지 조성 사업은 11월에는 한국항공우주산업 고성공장을 새로 짓기 시작해 내년 9월 완공을 목표로
네, 이외에도 정말 많은 내외 귀빈 여러분들께서
성일도의원, 환상의 두 분의 콤비, 고성군에서 올렸던 도예산안.
하고 있습니다. 이당 산업단지가 완공되면 425명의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생산액 1,774억 원, 생산 유발 효과 3,500억 원, 부가가치 유발 효과 904억 원을 기대하고 있으며 고성 국민을 먼저 채용하고 고성 지역 농수축산물을 쓰며 고성업체가 생산한 제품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신 분이 우리 카이 안현호 사장님입니다. 우리 안현호 사장님께서는 드론이 날아다니는데 우리 동해에 가면은 또 드론 전용 시험 비행장 시험 운영에 들어갔고 내년에 할 수 있는 플라잉 카라고 하는데요. 그런
고성군의 발전을 위해서 2018년 12월 26일 고성군과 한.
씀으로써 소상공인 상권 활성화에도 이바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농업진흥지역이었습니다. 참 풀기 어려웠었는데 우리 최정훈 국장님, 이종일 과장님, 김종춘 우리 계장님과 우리 700명의 공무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경남도도 여러분들과 함께 반드시 이당산단 항공산업 항공부품공장이 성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날개 부품 공장이 이당 산단에 입주할 때까지 정말 우리 군수님을 비롯한 고성 국민 여러분 너무 고생을 하셨습니다.
착공식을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 고성경제에 큰 활력소가 되기를 바라면서
앞으로 카이는 이당 산업단지에서 민수기체 부품 사업의 세계 시장 경쟁력을 확보해서 지속성장의 핵심 동력으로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카이 고성공장은 지자체가 생산 기반을 구축해주고 기업에서는 기술과 교육을 지원하는 것을 비롯해 협력업체는 생산에 집중한다는 세 박자가 들어맞아 이뤄낸 고성형 일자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항공기 날개 공장 착공식을 위해서 많은 도움을 주셨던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고성군 발전을 위해서 삶의 터전, 생활의 터전도 아낌없이 내놓으셨던 우리 면전마을 주민 여러분, 사동마을 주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작년에 저희들과 협약식을 맺었던 카이 김조은 전 대표님, 안현호 대표님, 김인덕 노조위원장님에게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항상 당은 좀 달라도 고성 발전을 위해서 아낌없이 저희들 행정을 지원해 주시는 박용삼 의장님과 우리 11분의 의원님들에게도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한상의 콤비 이옥철 도의원과 황복일 도의원님, 고성군의 예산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얼마 전에는 세계공룡 엑스포 티켓도 300만 원 구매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농업진흥지역 정말로 해제하기 어려웠지만 우리 최정훈 국장님, 이종일 과장님, 김종춘 계장님을 비롯한 모든 공무원들의 노력으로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산업단지 승인이 났습니다. 그리고 꿈으로만 여겨졌던 현실, 이것을 만들어줬던 김경수 도지사님에게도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하나의 더 꿈, 현실, 남부내륙철도 고성역사도 우리 지사님이 꼭 도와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새로운 도약, 희망찬 고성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연이 준 선물, 공룡나라 고성농산물.